이천이십오 년 평택시 가족센터 모두 잡고 프로젝트 사전교육 직업소양교육 과정을 소개합니다. 직업소양교육은 평택여성새로일하기센터와 연계하여 취업준비를 위한 맞춤형 직업교육 훈련 교육으로 진행됐어요. 엠비티아이 검사 및 그룹 활동. 엠비티아이를 통해 나의 성향을 알아보고 우리들만의 강점도 찾고 나를 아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답니다. 참여자 모두 역할 분담을 나눠 다양한 활동을 즐겨보았어요. 활동 사진. 모두 둘러앉아 친구의 얼굴을 보며 눈, 코, 입, 머리를 그렸어요. 어때요? 닮았나요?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천연 화장품 만들기까지 향기로운 시간을 함께 가져보았어요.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지 않나요? 영상 이해하기, 즐거운 발표 시간, 모두 함께 참여해서 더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짜잔! 수료식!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젠 직업훈련을 향하여 기분 좋게 웃으며 시작해볼까요? 자격증을 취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